자, 주행충전기 배선 체크합니다. 배선은 가위를 통해서 직접 하셨고요. 자, 여기는 지금 엔진 온도가 있어서 엔진 온도 때문에 온도가 조금 다르게 나올 거예요. 지금 31도, 34도. 여기는 지금 엔진 온도가 있어서 온도가 높게 잡히는데 이쪽에서 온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온도 체크 해보면 대략 21도, 20도, 21도 거의 온도가 없죠. 지금 정체 구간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을 찾은 건데, 요거는 자, 지금 현재 온도가 40도까지 찍혀요. 43도, 43도, 44도까지 찍히죠. 여기도. 이쪽은 온도가 16도, 16도, 네, 변화가 별로 없죠. 자, 이쪽은 50도까지 찍히네요. 46도. 자, 온도가 왜 이렇게 높게 찍히냐면 이거 손으로 지금 만지면 여긴 뜨거워요. 아유, 진짜. 여긴 많이 뜨겁고 이쪽은 거의 뜨거움이 없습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 정체가 많이 되는 구간 쪽이 여긴데 지금 보면 변색이 돼서 벌써 색깔부터 틀려졌어요. 이쪽은 깨끗하고, 이게 뭐 때가 타고 이래서 그러는 게 아니고 색이 더 어둡게 바뀌어져 있어요. 이쪽은 많이 어두운 색으로 바뀌어져 있는데 컬러 자체가 틀립니다. 이게 뭐 빛에 반사되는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컬러가 많이 어두워져 있는데 이쪽이 발열이 많이 생기는 상태이고요. 지금 요 서킷 브레이커 자체도 많이 뜨거운 상태예요. 서킷 브레이커는 전류를 흘리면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 차단도 하고 하는데 지금 차단된 상태에서 전류를 정상적으로 흘리지 못하다가 막 만지고 하다 보니까 또 흘리기 시작했는데 지금 용량 뭐 300A라고 써있는데 지금 열이 이 정도 올라가는 걸로 봐서는 300A가 아니고 용량이 상당히 작게 잡히는 걸로 보여주셔야 돼요. 요런 걸 껴놓고 인버터를 켜보시면 1kg짜리도 못 돌려요. 이 정도 되면. 그러니까 이게 서킷 브레이커가 진짜 뭐 제대로 된 회사에서 만들어진 것도 있을 거고 중국에서 들어온 것도 있을 건데 이 서킷 브레이커 자체에 지금 문제가 있어서 충전이 정상적으로 안 됐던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실리콘 배선으로 배선을 가설을 하셨는데 요것도 이제 브레이크 페달 쪽이니까 브레이크 페달에서 이렇게 눌리면 안쪽으로 눌려지겠죠. 약간 살짝 눌려져 있는데 요 지금 요 꺾이는 부분, 여기 꺾이는 부분에 여기 닿아져 있죠. 여기 요 부분이, 이쪽 부분이 여기가 날카롭기 때문에 여기가 날카로워요. 손이 베일 정도로 날카로운데 요거 지금 이렇게 꺾여서 눌려 있었거든요. 여기 눌려 있었는데 아마도 이거 당겨서 빼보면, 자, 한번 빼볼까요?
아이고, 예. 한번 빼볼게요. 이거를 잘라서 빼보면 쓰레기 필요 없으니까. 어휴, 벌써 이 실리콘 배선인데 상당히 많이 딱딱해져 있어요. 이게 만져서 꺾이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많이 딱딱해져 있는데, 이거는 열이 많이 가해졌기 때문에 안에 금속 부분이 성질이 많이 바뀌었다고 보셔야 돼요. 이쪽에 많이 스크래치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까져 있는 부분, 여기, 아이고, 아래 부분인데, 근접이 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 다 까져 있으니까, 요 까져 있는 부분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까져 있으면 그냥 손톱으로 벗겨집니다. 이거는 실리콘 배선이기 때문에. 여기는 상당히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저 안쪽은 딱딱하고, 여기 부분은 상당히, 어우, 여기는 진짜 놀랄 정도로 뜨거워요. 뜨겁고 이쪽은 많이 부들부들하고요. 거의 이렇게 잡아도 될 만큼 부드러워요. 쉽게 꺾이고 할 만큼 상당히 부드러운데, 안쪽에 이 부분은 꺾을 수가 없을 정도로 딱딱합니다. 안 꺾일 정도로 딱딱해요. 열에 의해서 성질이 많이 바뀌어졌다, 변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 여기는 부드러워요. 되게 이렇게 쉽게 꺾일 정도로 부드럽고, 이쪽도 많이 딱딱해져 있고, 이 경화된 배선 쪽은 다 교체를 하셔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작업하기 전에 원인은 지금 찾은 상태고요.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